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이야기는 시청자 혼파님이 오랜만에 찾아와 주셨습니다. 혼파님의 이야기 빠르게 만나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혼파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뭐 자다 일어나신 건 아니잖아요. 그죠?
아니에요.
네, 그래도 상당히 좀 오랜만에 뵌 것 같은데 그래도 여전히 목소리가 좋으시네요.
<laughs> 네.
네. 자, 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또 찾아와 주셨고 오늘 해주실 이야기 일단 저에게는 제목을 단명이라고는 하셨어요. 단명.
네, 맞습니다.
아, 빨리 죽는 걸 의미하는데 이것도 할머님과 좀 관련된 이야기인가요? 어떤 건가요?
아, 오늘 그거는 이제 제 이야기입니다.
헉, 본인의 이야기요?
네.
자, 그러면 도대체 어떤 이야기일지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르십니다.
혼파죠.
오늘은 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제가 태어날 때랑 관련이 있어서 저희 부모님 얘기를 짧게 하고 넘어갈게요. 이제 저희 어머니는 그냥 작은 은행원이셨고 제 아버지는 카센터 사장이셨어요.
오.
이제 부모님 두 분은 카센터에서 처음 만나셔서 첫 만남에 아버지가 사랑에 빠지셔가지고 어머니를 졸졸 따라다니시다가 결국 어머니가 받아주셔서 사귄 지 1년 안에 결혼을 약속하셨어요.
예. 야, 예.
근데 서로 상견례를 할 때쯤에 저희 할머니가 저희 아버지를 반대를 엄청 심하게 하셨었어요. 그 이유가 뭐 집안에 모아둔 돈이 있는 것도 아니었고 할머니가 아버지를 처음에 봤을 때 보자마자 평생 여자를 힘들게 할 만한 팔자에 절대 성공할 만한 사람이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희 엄마도 할머니를 좀 닮으셔서 할머니한테 한 번도 안 지려고 하시고 막 말대답도 하시면서 엄마도 결국에 아빠 만났잖아 이러면서 화를 내셨대요.
<laughs> 예. 예.
그래서 할머니도 그거에 할 말이 없으니까 결국에는 두 분이 결혼하시게 됐고 이제 결혼하실 때 저희 할머니가 엄마한테 너는 살면서 자식을 둘 가질 거다. 점을 쳤을 때 아들 하나 딸 하나 태어날 거다.
오이구.
그리고 자식복이 있으니 애들은 잘만 키우면 너한테 득이 될 거고 네 남편은 사업을 절대 못하게 막아라 라고 이제 점사 같은 걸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한 1, 2년 지나고 나서 저희 언니를 가지셨는데 이제 저희 언니랑 오빠 태몽을 전부 할머니가 꾸셨어요. 저희 언니 태몽이 할머니가 엄청 높은 산 봉우리를 오르는데 웬 노랗고 막 주황색으로 화려한 꽃뱀 하나가 할머니를 뒤에서 계속 쫓아왔대요.
네. 오.
그러다가 할머니가 잠깐 앉아서 쉬려고 넓은 바위 위에 앉으셨는데 그 꽃뱀이 보찜 속으로 그대로 기어 들어갔는데 그때 꿈에서 깨셨대요. 그리고 나서 진짜 저희 언니가 생겼고 이제 또 저희 언니가 태어나고 2년 뒤에 할머니 집 주변에 있는 저수지에서 이무기가 하늘로 솟구쳤다가 다시 내려와서 할머니 집으로 들어오는 꿈을 꾸셨대요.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저희 오빠가 생긴 걸 알게 되신 거죠.
예.
그리고 오빠가 태어나니까 이제 엄마 아빠 밑으로 자식이 아들 하나 딸 하나가 생기니까 집안에 평안이 온 것처럼 영가들도 조용하고 뭐 돈이 부족하지도 않고 해서 할머니가 그때 참 행복하고 처음으로 여유를 느끼셨대요.
예.
그리고 4년 뒤에 저희 할머니가 아니라 저희 언니가 꿈을 하나 꿨어요.
예.
이제 저희 언니가 할머니 집에서 나와가지고 조금 넓은 공터 같은 데서 그 보조바퀴 달린 네발 자전거 아세요?
아, 알죠.
네, 그런 거를 타면서 뱅글뱅글 돌고 있었는데 갑자기 숲 쪽에서 하얀 빛이 언니한테 내리쬐더니 웬 백발의 할아버지가 나오셔서 저희 언니 머리를 한번 쓰다무시고 그대로 다시 수풀 쪽으로 사라지셨대요.
예.
그리고 그 수풀에서 하얀 백구 강아지가 언니를 향해서 엄청 막 헥헥거리면서 뛰어왔대요. 이제 언니는 동물을 좋아하니까 강아지가 귀여워서 막 만지고 있는데 그때 집에서 할머니가 빨리 들어오라고 소리를 쳤대요. 그래서 가려고 하는데 자꾸 강아지가 눈에 밟히고 마음에 걸려서 데리고 집에 들어갔는데 강아지가 집에 들어서자마자 갑자기 쑥쑥 자라더니 딱 성견 모습이 되기 전 좀 청소년견? 그런 모습으로 집 마루 밑에서 갑자기 죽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 언니가 그 꿈을 꾸고 다음 날에 저희 어머니가 달거리를 너무 안 해서 산부인과에 갔다가 제가 생긴 걸 아셨대요.
아, 예.
산부인과에서 그때가 5주차였다고. 그래서 언니도 엄마도 그날 할머니한테 얘기를 했는데 그 얘기를 들었을 때 할머니가 상당히 불안해하셨대요.
예.
할머니 점사가 틀릴 일이 진짜 손에 꼽을 정도였는데 심지어 할머니가 가장 자신 있던 게 애가 몇인지 본다거나 애정운이나 가족운이셨거든요.
예.
근데 그것도 틀렸고 이제 예로부터 막 팔자에 없는 애가 태어나면 부모가 불안정해진다는 말이 있었대요.
그래요? 예.
네. 거기다가 언니 꿈을 들어보니까 태몽이 맞는 것 같은데 근데 태몽이라기엔 그 꿈에서부터 죽음이 보이는데 이게 신이 점지한 애가 맞나 생각하셨대요.
뭐 간혹 가다가 신이 이제 그 신은 삼신할미죠. 이제 그분이 점지하지 않고 우연히 안 좋은 경우로 태어나는 애들이 간혹 있대요, 정말.
네.
근데 그런 애들이 있는 집안이 결코 행복한 거를 못 보셨대요. 그래서 할머니가 엄마한테 꿈 얘기도 그렇고 점사도 그렇고 애를 떼는 거는 어떻냐고 조심스럽게 여쭤봤는데 저희 어머니는 할머니가 잘 그러시는 분이 아니니까 처음에는 고려를 해보겠다 했대요.
예.
그런데 이제 할머니 말을 듣고 나서 돌아서서 생각을 해보니까 너무 이상하게도 할머니 그 말만 생각하면은 너무 서럽고 슬퍼서 가슴이 미어질 정도로 우셨대요. 그리고 또 그렇게 막 우시는 게 애가 있다는 사실을 안 게 이틀밖에 안 됐었고 또 언니 오빠를 둘 다 제왕절개로 낳으셨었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생겼다는 소식을 산부인과에서 들으셨을 때 또 수술해야 될까 봐 오히려 무서워서 안 낳고 싶다는 생각까지 했는데 그냥 갑자기 너무 미안하고 막 원통해서 그 감정들을 할머니한테 말씀을 드렸대요. 근데 이제 할머니도 그 말을 듣고 그러면은 너가 그런 감정을 느끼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다 하고 그냥 낳기로 하셨대요. 그래서 그렇게 10달이 지나고 제가 태어났어요. 제가 태어나서 한 달 정도는 산부인과에 있잖아요. 엄마랑 같이. 그래서 제가 그 한 달 뒤에 집에 들어가는 날이었는데 할머니가 이제 손녀니까 딸은 이제 힘들기도 하고 하니까 할머니가 저를 안고 집으로 들어가시는데 가족들 다 들여보내고 할머니가 막 이렇게 집 들어와서 여긴 어디다 어디다 하면서 그냥 애기인 저한테 막 설명을 해주셨대요. 근데 이상하게 그날 집에 있는 진돗개들이 계속 짖었대요. 그 진돗개들이 할머니만 보면은 절대 안 짖는 애들인데 외부인이 같이 와도 할머니가 있으면 괜찮은 애들이었는데 한 마리도 아니고 전부가 짖으니까 그냥 좀 이상해서 그냥 저를 한번 쳐다보셨대요. 근데 갑자기 뭔가 약간 소름이 돌듯이 싸한 느낌이 들어서 휙 뒤돌아서 대문을 쳐다보셨는데 산에 하급 영가들이라 해야 될까요? 좀 잡귀들이 잔뜩 모여서 집 앞에서 그 대문 앞에 들어오진 못하고 앞에서 아무 말 없이 쳐다보고 있었대요. 이게 좋은 징조가 아니니까 그냥 할머니가 제 얼굴을 할머니 몸쪽으로 돌려서 귀신들이 제 얼굴을 못 보게 하고 제 경고차로 바로 대문 앞까지 걸어가셔서 화를 내셨대요.
네.
이 미친놈들이 어디라고 여기가 와 하면서 화를 내셨는데 제 할머니가 화를 내니까 기에 눌린 영가들이 막 사사삭 하고 다 사라지는데 그 산에 할머니가 진짜 싫어하던 입이 뜯긴 남자 영가가 있었대요. 입이 아예 진짜 없어진 게 아니고 뭔가 옆부분이 뜯긴 그런 영가였는데 그 사라지던 때에 그 영가만 저 뒤에서 안 사라지고 그냥 서 있었대요. 그래서 할머니가 그냥 가만히 쳐다보고 있으니까 그 영가가 하는 말이 가을에 열매가 영글어서 있게 되면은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새가 와서 그 속을 파먹는다는 말을 했대요.
네.
그리고 그냥 그대로 어디인가로 사라지는데 할머니가 너무 불안해서 못 참고 신당에 저를 데려가서 점을 보셨는데 보통 완전 갓난애기는 잘 안 본다고 하더라고요, 점을. 그래서 가서 보셨는데 일단 사주는 되게 좋은 사주였는데 좀 미래를 보려고 하면 뭔가 자꾸 뚝뚝 끊겼대요. 그래서 보다가도 어떤 구간에 들어서면 애가 그냥 깜깜하게 뭐가 안 보이고 그런 사주였는데 이제 그게 그 구간이 안 보이던 이유가 보통은 사주의 주인이 죽으면 그렇대요.
예.
그러니까 저는 단명할 팔자였던 거죠.
어이구, 예.
아마도 성인이 되기 전에 죽는 거였을 거예요.
예.
그리고 제가 태어났던 그 해에 아버지 카센터가 망했어요. 그리고 이게 우연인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커가면서 아버지 사업이 그 후로도 두 번을 더 하셨는데 그 두 번 다 망하시고 또 빚이 생기셨다가 또 어떤 한 해 안에 할아버지가 보증을 잘못 썼던가 투자를 잘못했던가 적자가 나서 또 빚이 생기고 또 장남, 그러니까 이제 저희 엄마의 오빠가 밖에서 친구를 잘못 사귀어서 도박을 잘못했다가 또 빚이 생기고
예. 예.
재물운이 탈탈 털리는 일이 연달아 생겼었어요.
계속 흘러나갔네. 예.
네. 심지어 저희 외가 쪽에서만이 아니라 친가, 이제 아버지 쪽 어른들도 형제간에 불화가 생기기도 하고 돈을 들고 도망가는 사람도 있고 풍비박산이 났었는데, 그리고 제가 이제 7살이 됐을 때 그 20여 년이 넘게 봉인이 안 풀리던 악귀들 중에서 그 첫 번째 스토리에 나왔던 그 무당 악귀 있죠.
예.
그 악귀가 탈출했었어요, 그때.
오?
그러니까 산 밖으로 나간 건 아닌데 봉인에서 탈출한 거죠.
아, 네. 아, 네.
원래 그게 항상 봉인제를 저희가 하긴 하지만 이제 어르신들이 정말 자기의 무당의 명이 다해갈 때 후대의 안녕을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해서 봉인을 하셨던 거였거든요, 그게. 근데 그게 깨졌던 거죠. 그래서 이런 불행한 일들이 연달아서 일어나니까 원래 저희 할머니가 저를 좀 피하셨었어요.
네.
제가 집안에 액을 가져왔다고 생각하시기도 했었고, 이제 그 뒤로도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뭐 유튜브에 올라온 것들 같은 일들이 일어났고,
그러네요.
네. 근데 이제 저희 할머니는 저한테 아무 말도 안 하셨어요.
예.
뭐 나무라 하신 것도 아니고 뭐라 하지도 않으시고. 왜냐면 실질적으로 제가 일부러 버린 것도 아니고 확실하게 제가 액을 가져왔다고 확신하실 수도 없으니까.
그래도 언니 오빠처럼은 아니어도 저도 손녀처럼 대해주셨었어요. 그렇게 중학교 1학년 때까지 저한테도 안 좋은 일이 계속 일어나고 귀문도 열렸다 닫혔다 하고 살다가 중학교 1학년 때 제가 사촌 오빠가 한 명 있었는데 그 오빠가 그때 19살이었어요. 근데 그 오빠도 좀 많이 아픈 오빠였는데 그 오빠도 귀신을 보는 오빠였어서 저희 가족이랑 특히 더 친했어요.
오.
그 오빠네 가족들이랑도 친했었고. 근데 그 오빠가 어떻게 아팠냐면 어릴 때 귀신한테 빙의가 돼서 자기 집 옥상에서 떨어졌다가 기적적으로 살았었어요. 근데 뇌 쪽으로 좀 이상이 생겨서 원래 되게 착하고 심성이 고운 오빠였는데 좀 괴팍해지고 행동이 엄청 바꿔진 거예요. 근데 그렇게 또 하다가 또 옛날에 친할아버지 집 앞에 모래사장 같은 곳이 있었는데 그래서 그냥 애기들끼리 막 뭐 캐고 놀고 있는데 저를 돌순이라고 칭하면은 그 오빠가 갑자기 돌순아 하면서 부르길래 제가 딱 뒤돌아서 그 오빠를 쳐다봤는데 손에 있던 호미를 그냥 냅다 들어서 자기 머리를 찍어버린 적도 있고 그렇게 살다가 아무튼 19살에 좀 좋은 대학에 붙었었어요.
예. 예.
근데 갑자기 그 해 대학 붙은 겨울에 어디 좀 높은 대교 같은 곳에서 겨울에 극단적인 선택을 했죠.
예.
근데 그럼에도 죽지를 못하고 뇌사자가 됐었어요, 그때. 이제 의사도 가망이 없다 하고 그 오빠 어머니도 오빠를 포기하려고 했는데 그때 저희 할머니가 저희 엄마한테 그 얘기를 듣고 한번 말을 꺼냈었대요.
예.
제 사주랑 사촌 오빠 사주를 바꾸자고. 그 이유가 옛날에 저 태어났을 때 남자 영가가 한 말도 신경이 계속 쓰이셨었는데 제가 8살일 때 그 대문 앞에 차사 하나가 찾아와서 셋이라고 말하고 사라졌었대요.
예.
그리고 나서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쯤인가 똑같이 대문 앞에, 근데 이번에는 둘이서 찾아와서 둘이라고 말했대요. 그리고 중학교 1학년 때 또 차사 셋이서 찾아와서 대문 앞에서 하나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할머니께서 보셨을 때는 이제 저는 부모님 팔자에도 없는 애에다가 사주도 끊기고 그리고 그 남자 영가 말까지 들어보면 쟤는 분명 성인이 되기 전에 죽는다고 하셨어요. 근데 차사들이 세 번이나 찾아왔으면 올해 안에 죽거나 남은 5년 안에 가을쯤에 죽을 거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왜 가을이냐 하면은 제가 가을에 태어났는데 찾아올 때 시기가 거의 다 가을쯤이었대요.
예.
그리고 생각해보면 사촌 오빠가 다치거나 아팠을 때가 그 차사들이 찾아올 때랑 시기가 굉장히 비슷했고 지금 차사가 셋이 왔는데 19살 전에 그 저희 사촌 오빠가 저렇게 죽을 상황에 처한 게 우연 같냐.
예.
그리고 제 사주는 이제 후가 안 보이는데 쟤는 후가 보인다는 건 평생 저렇게 못 죽어서 산다는 건데 저대로 그냥 약간 식물 인간처럼 산다는 건데 이제 한 놈이 죽고 한 놈이 못 죽어서 사는 것보다는 한 놈이 그냥 다른 놈 몫까지 떳떳하게 사는 게 나은 일 아니냐 하면서 저희 엄마한테 말을 하신 거예요.
예. 네.
근데 저희 엄마는 이제 할머니 말을 듣고 엄청 화를 내셨대요. 제정신이냐고. 아무리 그래도 이제 남편 가족인 사람들인데 아무리 못 죽어 사는 사람이지만 사주를 바꾸자고 하니까 그게 맞냐고. 그리고 지금까지 조용히 살다가 이런 이유가 뭐냐고. 명색이 무당이면서 사자 탈난 건 못 막냐 하면서 몸주 뒀다 뭐하냐 하면서 지금까지 뭐하고 산 거냐면서 할머니한테 좀 막말을 하셨대요. 근데 저희 할머니는 좀 많이 잃어보셨잖아요. 가족도 그렇고. 그래서 할머니는 이제 그 고통을 가족이 알게 하고 싶지도 않으신 것도 있고 이제 어머니한테 하셨던 말이 사주가 끊기든 뭐든 그게 다 운명이고 이제 그게 신들이 정해놓은 건데 무당 목숨도 이제 명대로 받아내가는 신들인데 그 신들한테 빈다 한들 저 어린 거 목숨은 가족이라고 봐줄 것 같냐. 한없이 우리를 품고 지켜주는 것도 신들인데 그만큼 자비를 바랄 수 없고 봐주지도 않는 것도 신이고 정말 별거 아닌 실수에도 우리를 죽이는 게 저 신들인데 차사가 셋까지 찾아온 거를 막아줄 생각이 있겠냐 신들이. 다 우리가 알아서 할 수밖에 없는 일인데 그리고 지금은 막아도 단명할 사주는 결국엔 단명하게 된다 하시니까 이제 저희 엄마도 이거는 우리끼리 얘기할 게 아니고 그 사촌 오빠 가족들이랑 얘기하자고 하니까 이제 됐어요. 그렇게 어른들끼리 이야기를 하고 사촌 오빠 어머니는 어차피 계속 생명을 연장하는 것도 힘들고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거기 가족들이 버틸 수가 없는 상태였대요. 그래서 저희 할머니가 자기 아들을 좋은 곳에 잘 보내줄 수 있는 걸 조건으로면 바꿔도 된다고 하셨대요. 그래서 그해 겨울에 제가 그 오빠랑 사주를 바꾸게 되는데요. 할머니 말씀으로는 원래 사주를 쉽게 바꿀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또 바꾸는 만큼 큰 대가가 따르는데 그게 아마도 그 오빠의 목숨이 될 거다라고 하셨었어요. 저한테.
예.
그리고 이거는 차사와 신들을 속이는 거니까 이제 많이 저도 그렇고 그 오빠도 힘들 거라고 하셨어요. 근데 저는 괜찮다 했었어요.
네.
솔직히 좀 힘들기도 했었고 이미 너무 많은 사람들이 나 때문에 애쓰고도 있고 다른 사람 목숨으로 제가 더 산다는 게 너무 좀 기분도 나쁘고 싫고 했는데 근데 이게 좀 뻔뻔할지 몰라도 저도 죽고 싶지가 않았어요.
그렇죠. 그럼요. 예.
네, 살고 싶고 그래서 이제 괜찮다 하고 사주를 바꿀 준비를 했죠. 그때 제 손톱이랑 머리카락 몇 가닥이랑 그 오빠의 손톱이랑 머리카락을 가져가셨어요.
네.
그게 아마도 의식 같은 거에 필요하던 거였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틀 동안 그 오빠 병실에서 같이 지냈는데 저도 환자복을 입고 머리카락도 짧게 자르고 최대한 그 오빠랑 비슷한 모습으로 지내려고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사촌 오빠를 가족들이 장기 기증을 신청해 놓아서 빨리 바꿔야 되는 상황이었었어요. 그래서 전날 밤에 가족들 다 나가 있고 사촌 오빠랑 저 그리고 할머니만 이렇게 셋이서 병실에 있었는데 제가 그때 사촌 오빠 손을 잡고 옆에 누워서 병원 이불을 둘 다 머리까지 덮고 할머니가 저희 머리에 부적을 하나씩 붙이고 사촌 오빠 위에는 온갖 부적을 두른 무슨 볏짚 인형 같은 걸 올려놨어요.
네.
그리고 나서 향을 몇 개인지는 모르겠는데 몇 개를 좀 피우셨고 그 뒤로 제가 기억이 없는데 이게 잠이 든 건지 아니면 충격을 받아서 잊어버렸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깨어났을 때는 그냥 집이었어요. 이제 이걸 나중에 할머니한테 물어보니까 저희가 이렇게 잠에 들었다고 해야겠죠. 잠에 들고 나서 할머니는 차사를 불렀대요.
네.
차사를 불러서 이제 그 오빠를 저인 것처럼 속였죠. 그러니까 정말 당연하게도 그 차사 셋이 와서 저를 불렀대요.
예.
근데 이제 그 볏짚 인형이 아마도 저의 머리카락이랑 그 오빠의 머리카락을 다 넣어놓고 그게 저라고 생각하게 만들었대요.
예.
근데 다만 그게 실제로 산 사람의 목숨이 필요했던 거라서 그 오빠 위에 올려놨던 거였고 그러면서 동시에 사주를 바꾸고 사자들을 속인 거죠.
네.
그래서 사자들이 가고 나서 저는 다시 집으로 가고 그리고 그 오빠는 이제 장기 기증을 하게 됐죠. 그리고 저는 사주를 바꾸고 며칠을 진짜 학교도 안 가고 조용히 살았었어요.
네.
항상 집 주변부터 집 안까지 다 향을 피워놔서 어딜 혹시라도 나갈 때마다 주변 사람들이 향 냄새가 심하게 난다고 할 정도로 몸에 이제 향 냄새가 배일 정도로 제 체취라던가 이런 거를 전부 다 없앴었어요.
어.
그리고 사주를 바꾸고 첫날부터는 이제 한 일주일 정도는 할머니가 저를 신당에서 할머니랑 자게 했어요.
네.
그때는 아무 일도 안 일어났는데 그렇게 있던 이유가 할머니는 이제 신령님이 계시니까 신당에서 같이 자면은 무슨 다른 영가들이라거나 차사들이 찾아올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오, 예.
그래서 거기서 잤던 건데 그리고 둘째 주부터는 또 일주일간 혼자 신당에서 저를 자게 했어요.
근데 이제 할머니가 없자마자 약간 밤마다 항상 밖에서 누가 저를 불렀어요. 목소리가 바뀌면서 할머니 같기도 하고 제 친오빠 같기도 하고 저희 엄마가 자꾸 밖에서 노래를 부르면서 나와보라는 적도 있고 그럴 때마다 이제 저는 제단 밑에 들어가서 숨어있고 그랬었는데 이제 3주째 되는 날부터는 집에서 생활하고 그걸 또 일주일 동안 있다가 또 할머니랑 신당에 가서 일주일 자고 또 혼자 자고 그런 거를 반년 정도 반복했어요.
예.
그렇게 이제 집에서도 잘 지내고 적응이 가다 보니 1년 정도가 지나가더라고요, 훌쩍. 그동안은 제가 기운이 딱히 열리지도 않았고 영가들을 뭐 보지도 못했고 별로 점점.
예.
그러다 보니까 사촌 오빠 기일이 됐는데 제가 딱 그 기일날 그 할머니 신당에서 혼자 자는 날이었어요.
네.
그래서 똑같이 그 제단 앞쪽에서 이불을 깔고 누워서 잠을 잤는데 제가 어떤 한옥집 마루에서 몸을 일으키면서 일어난 거예요. 이제 햇살도 좋고 날씨도 시원하고 근데 따뜻하고 약간 낙원 같은 진짜 거기서 살면 걱정이 없을 것 같은 곳 그런 데에서 제가 깨어났는데 저 먼 길에서 저희 사촌 오빠가 엄청 뛰어오는 거예요.
네. 어. 예.
엄청 해맑게 웃으면서 저한테 너 아직도 여기서 자? 이러는 거예요.
예.
너네 누나가 너 엄청 찾아 빨리 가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그냥 순간 너무 미안한 감정이 들어서 그 사촌 오빠를 껴안고 그냥 울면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몇십 번을 했어요.
아. 예.
그러니까 사촌 오빠가 저한테 너 저번에 내 거 떡 먹어서 그래? 하는 거예요. 그깟 거야 또 사면 되지 괜찮아 이러면서 이러다 누나가 너 여기까지 쫓아온다? 빨리 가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알겠어 그럼 내가 또 올게 오빠 이러면서 왔던 길로 갈라다가 뒤에서 또 오빠가 돌순아 이러고 부르는 거예요. 제가 딱 뒤돌아서 왜 불러? 하고 보니까 그냥 쳐다보고 계속 그냥 한참을 있다가 고마웠어 이러는 거예요.
어.
그래서 내가 뭐야 별거 아니잖아 하면서 그냥 그대로 오빠가 왔던 길로 제가 뛰어갔어요. 그러고 나서 제가 꿈에서 깨고 나서 할머니한테 그 오빠가 꿈에서 나왔던 꿈 얘기를 하고 나니까 할머니가 이제 모든 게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길이 열렸다고.
예.
이제 인정했다고 신들이.
어.
그렇게 제가 사주가 바뀌고 나서 한 1년 내에 완벽하게, 진짜 완벽하게 귀문을 닫고 완벽하게 사주가 바뀌었었어요.
예.
그래서 단명할 팔자를 고쳤던 거죠.
이게 지금 혼파님은 이야기를 하시니까 그래도 담담하게 풀어내려고 하시지만 그때 당시 얼마나 이게 말로 표현이 안 됐을 것 같아요. 이 감정들, 이 상황들이.
그렇죠.
그리고 그 오빠분도 다 알고 계셨었던 것 같고요. 아휴, 참. 그러니까 혼파님의 이야기 중에서 일반적인 이야기는 한 번도 없었었어요. 한 번도 없었었는데 그래도 와, 또 어떻게 이런 삶이 있을까를 다시 한번 혼파님을 통해서 들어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우리 또 주변에 있는 가족분들, 친지분들 너무나 또 소중한 분들이잖아요. 한 분 한 분 전부 다.
네, 맞죠.
근데 정말 뭐 내 명이 다할 때까지 이 소중한 분들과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혼파님도 혼파님의 뭐 잘못이라든지 이런 경우는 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전혀 뭐 그런 생각 마시고 앞으로 행복하게 잘 이겨나가시길 바랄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혼파님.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와, 근데 여러분들 혹시라도 아직 혼파님의 이야기를 한 번도 안 들어보신 분들은 계실 수도 있겠지만 한 번 들어보신 분들은 아마 계속 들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정도의 이야기를 가지고 계신 분이고 어디서 듣기 힘든 이야기들을 항상 들려주시거든요. 그래서 혼파님의 첫 번째 귀신 가두는 산의 이야기를 아직도 안 들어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꼭 들어보셔야 됩니다. 귀신 가두는 산 1편부터 꼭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